유한 씨 맞죠?
어, 어, 아, 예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예.
아, 저 오늘 소개팅하기로 한 조수연이라고 합니다.
아, 그러시구나.
어, 죄송해요. 제가 좀 늦었죠?
<laughs> 아, 예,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
아, 죄송해요.
<laughs> 네네네.
아, 아, 사실 다름이 아니고 이런 말씀 드려도 되나?
어떤,
아, 제가 유한 씨 처음에 소개받는다고 했었을 때 사진을 받았잖아요.
예, 예. 예.
근데 그때 사진 보는데 너무 제 스타일이고 너무 제 이상형인 거예요.
아, <laughs> 아, 네.
그래가지고 만나면 막 얘기 못할 것 같고 이래가지고 술을 조금 먹고 왔어요.
음, 음. 아, 술을 드시고 오셨어요?
아, 죄송합니다.
어. 아, 그, 그러지 않으셔도 되는데, 예.
아, 제가 술을 좀 먹어가지고 지금 막 머리도 좀 아프고 이러는데.
음.
우리 좀 쉬었다 갈까요?
네?
아니, 그냥 이제 편히 앉기도 하고 뭐 누울 수도 있는 곳에 가서 좀 쉬면서 얘기를 한.
아니, 아니요. 수현 씨.
네네.
저희 소개팅이고, 지금 만난 지 삼십 초 됐어요?
아, 아, 어머, 죄송해요.
어, 쉬었다 가자는 건 너무 좀 급하신 거예요, 이거.
아, 저 술을 먹어가지고 미쳤나 봐.
아, 원래 좀 이렇게 막 직진으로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하시는 그런 스타일이신가요?
아니, 이 생각한 게 지금 막 술 먹어서 입으로 나오나 봐요.
아, 그러시구나.
아, 죄송합니다.
예, 아무튼 그건 좀 곤란할 것 같습니다. 수현 씨는 어디 사세요?
아, 저 여기 근처 살아요. 되게 가까이 살거든요.
아, 아유, 근처 사시는구나.
네, 저 자취하고 있는데 오늘 저희 집에서 주무시고 가실래요?
어. 아, 네네. 네?
아, 그러려고 물어보신 거 아닌가요?
아니요, 수현 씨.
아,
그러려고 물어본 게 아니고요.
아, 네네. 어, 죄송해요.
<laughs> 어, 좀, 좀 기본적으로 이제 서로 그냥 알아가야 되니까 여쭤본 건데, 제가 좀 <laughs> 초면에 이렇게 남의 집 가서 자고 이런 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.
아, 어, 죄송해요, 유한 씨.
예.
아, 뭐 어디 집에서 자고 이런 거 되게 불편하신 스타일인가 보다.
그래도 남의 집에서 자는 건 좀 그렇죠. 예.
아, 죄송해요. 제가 몰랐네요.
네.
방 잡을까요?
그 말이 아니고요.
아, 대실할까요?
그게 아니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아니 아니요.
세 시간만 할까요?
숙박과 대실의 개념을 말씀드린 게 아니고 저희가 이제 그 소개팅인데 너무 좀 빠른 게 아닌가.
아,
예. 좀 많이 취하신 것 같은데.
어, 진짜, 어, 유한 씨, 제가 머리가 좀 아프고 술을 먹고 와가지고 죄송합니다.
아,
진짜로 저 원래 그런 애 아니거든요.
아, 술 드시고 하셔서.
네.
아, 그럼 저 좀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. 아,
아, 네네. 그럼 조금만 쉬고 있을게요.
예, 예, 예,
네, 아, 죄송합니다, 유한 씨. 아, 머리가 아파가지고.
예. 예. 아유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어, 유현 씨 오셨어요. 아, 아, 술 조금 깨는 것 같아.
괜찮으세요?
아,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.
어, 아유, 술을 많이 드셔가지고.
유현 씨, 아, 아까 제가 드린 말씀을 좀 생각해 보셨어요?
네. 뭐 어떤?
숙박하실지 대실하실지 뭐 그, 아, 고민, 고민도 안 하셨어요.
아니요, 전 그거 고민조차 해본 적이 없어요. 예. 예, 그거는 수현 씨 안 한다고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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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하신다고.
예.
아, 죄송해요. 제가 자꾸, 아, 뭐라고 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나서.
<laughs> 아, 술, 아, 그래서 술 너무 너무 많이 취하셨나 보다. 예.
그러니까 좀 취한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, 진짜. 아, 근데 왜 이렇게 덥지?
예, 괜찮습니다. 예.
오늘 근데 날씨가 좀 풀리긴 했죠?
어, 좀 그렇긴 한데 뭐
어, 더, 더운 거, 저만 더운 거 아니죠?
저녁 되니까 뭐 그렇게 덥진 않은데.
어, 옷 좀 벗을게요. 어, 더워가지고.
아, 잠깐만요. 예.
어머, 벗겨주시려고요?
이것까지 벗으시면 안 됩니다.
아, 근데 너무 더워가지고, 아, 벗고 싶다. 아, 벗고 싶은.
저 수현 씨, 수현 씨, 죄송한데 여기 카페예요. 예?
아,
카페에서 막 홀러덩 홀러덩 그렇게 하시면은 안 됩니다. 예?
어, 죄송합니다.
네네.
그럼 우리 벗을 수 있는 곳으로 갈까요?
그 말이 아니고요.
아, 아, 저 왜 이러지?
수현 씨.
진짜 미쳤나? 아, 유한 씨, 죄송해요. 우리 영화 보러 갈까요?
그쵸, 수현 씨. 예?
아, 네네네.
소개팅을 하면 뭐 이렇게 커피를 마신다든지 밥을 먹는다든지 영화를 본다든지 이런 거 있잖아요. 그게 정상적인 거죠.
에, 우리 여-
예. 영화 뭐 영화 보러 가는 거 좋습니다. 어, 뭐, 뭐 보실래요?
저 실미도 보고 싶어요.
실미도 그 이십 년 전 영화 아닌가요?
네네네. 근데 저는 실미도를 꼭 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.
그 옛날 영화인데 그걸 어디 가서,
브이오디로 볼까요?
예? 어디서?
방 잡을까요?
아니요, 수현 씨. 아, 그, 아, 저희 안 되겠으니까.
저 근데 진짜 실미도 꼭 봐야 돼. 아무것도 안 할게요. 실미도만 볼게요. 그냥 우리 방 잡고 실미도만 봐요.
아니요, 아니요. 수현 씨.
아, 유한 씨 제발요.
아니요, 저희 일단 나갑시다. 예.
어디를요?
나갑시다, 나갑시다. 저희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서 나, 나가요, 나가요. 그럼 나가요.
유한 씨 잠깐만요. 어, 엄마.
예.
아, 죄송해요. 술을 먹어가지고 지금. 아, 발에 힘이 없는데.
아이고, 똑바로 서지도 못하시네.
아, 다리에 힘이 풀려가지고. 아, 잠깐만요.
아니,
저 못 갈 것 같아. 아, 머리야. 유한 씨, 저 좀 업어주시면 안 돼요?
어떻게 해드려야 돼? 어, 비싸.
아, 감사합니다.
어, 비싸, 비싸. 어, 어, 잠깐만요. 어이구, 잠깐만요.
어, 유한 씨. 술, 술 드셨어요?
아니, 잠깐만요.
유한 씨.
잠깐만요.
잠깐, 어, 저, 여보세요?
잠, 잠, 잠깐.
어, 유한 씨.
잠, 저 출발 준비 좀 할게요.
어,
잠깐, 아,
야.
아, 됐다. 잠시만요, 잠시만요.
예.
이 차. 어, 잠깐만. 어, 저 갈게요. 자, 아니, 아니요, 저 파출소.
어디로 가요? 방 잡나요? 파출, 아, 내려주세요. 유한 씨.
파출소 가시죠.
파출소 안 돼요. 저 진짜로 안 돼요.